와, 다크, 오, 다크 유니버스. 이야. 와. 와. <laughs> 와, 미로다, 미로. 와. 오, 프랑켄슈타인. 어.
Ultimate challenge. Count Dracula. Calm yourself!
와, 멋있다. <laughs> 짱센 드래곤. 아. 아, 짧구나. 음.
가면 돼? 가도 될 것 같아.
오.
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뉴욕 거리구만. 그치. 이야, 우리 같은 건물이야? 응. 신기한데? <gasps> 와, 너무 신기하다. 어, 내가 미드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와, 너무 신기한데? 신기해. 오.
여기는 대도시고.
와, 찐 뉴욕 거리. 맨하탄. 오. 오. 신기해. 도 신기해. 근데 확실히 냄새가 나긴 한다.
응. 뭔가 있어.
와. 아. 오. 와.
생각
맞는 것 같은데? 어. <laughs>
그런 다음에 다녀야 돼.
음. 렉싱턴 애비뉴. <laughs> 우와. 아, 여기도 멋있다. 아, 그랜드 센트럴. 와. 겉에도 멋있게 해놨네. 아. 와. 혹시 미쳤다. 서밋. 와. 아, 너무 예쁘다.
그래서 물어봐. 뉴욕 사람들 주말에 뭐 하고
아, 아. 맞아, 맞아.
지금 파리스 빌딩인가 본데?
이거? 아, 그래?
아닌가? 잠깐만.
지도 봐봐, 지도.
지도에서 뭔가 이거 봐봐. 우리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
응.
엠파이어
네. 어, 베이글. 곳에서 연어 베이글? 음. 양이 진짜 많아. 아, 갔나. 차가 없구만. 구나.
나가는 데서
와.
아, 여기구나. 음, 그니까.
Coming right up. Coming right up.
어. <laughs> 아, 들고 공원으로.
어, 공원에 막 의자랑 테이블 있어서 거기서 밥 먹어도 되는 것 같아.
에. 아, 어, 낭만 오진다. 너무 좋아요. 와,
Pero ven cuál bajamos para que no tanto el teléfono.
브라이언트 파크. 미쳤다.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와, 야, 미쳤다. 응. 와, 그니까. 와.